김명옥 인사드립니다. 자, 식순에 따라서 여는 음악과 시 낭송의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내 나이 가을에서야 젊었을 적 내 향기가 너무 짙어서 남의 향기를 맡을 줄 몰랐습니다. 내 밥그릇이 가득 차서 남의 밥그릇이 빈 줄을 몰랐습니다. 사랑을 받기만 하고 사랑에 가란 마음이 있는 줄 몰랐습니다. 세월이 지나 퇴색의 계절, 반짝반짝 윤이 나고 풍성했던 나의 가진 것들이 바래고 향기도 옅어지면서 은은히 풍겨오는 다른 이의 향기를 맡게 되었습니다. 고픈 이들의 빈 소리도 들려옵니다. 목마른 이의 갈라지고 터진 마음도 보입니다. 이제서야 보이는, 이제서야 들리는 내 삶의 늦은 깨달음. 이제는 은은한 국화꽃 향기 같은 사람이 되겠습니다. 내 밥그릇보다 빈 밥그릇을 먼저 채우겠습니다. 받은 사랑 잘 키워서 풍성히 나눠드리겠습니다.
내 나이 가을에 겸손의 언어로 채우겠습니다.
회장 조선영입니다. 먼저 내빈 소개하는 게 더 먼저 순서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시마을의 권성동입니다.
동화를 옛날부터 좀 많이 쓰려고 노력은 했었는데 잘 안 되더라고요.
우리 목화 시낭송이라고 이렇게 같이 다 했습니다. 살아온 세월은 아름다워. 유안진. 살아온 세월은 아름다웠다고 비로소 가만 가만 고개 끄덕이고 싶습니다. 황금저택에 명예의 꽃다발로 둘러싸여야만이 아름다운 삶이 되는 것은 아니라고.
길지도 짧지도 않았으나 걸어온 길에는 그립게 찍혀진 발자국들도 소중하고 영원한 느낌표가 되어주는 사람과 얘기거리도 있었노라고.
작아서 시시하나 안 잊히는 사건들도 이제 돌아보니 영원한 느낌표가 되어 있었노라고. 그래서 우리의 지난 날들은 아름답고 아름다웠느니 앞으로도 절대로 초조하지 말며 순리로 다만 성실을 다하며 작아도 알차게 예쁘게 살면서.
이 작은 가슴 가득히 영원한 느낌표를 채워 그것들은 보석보다 아름답고 귀한 우리의 추억과 재산이라고 우리만 아는 미소를 건네주고 싶습니다.
미인이 못되어도 1등을 못했어도 출세하지 못했어도 고루고루 갖춰놓고 살지는 못해도 우정과 사랑은 내 것이었듯이, 아니 나아가서 우리의 것이듯이 앞으로도 나는 그렇게 살고자 합니다. 하나, 둘, 셋. 그대 내 가슴에 영원한 느낌표로 자옥져 있듯이 나는 그대 가슴 어디에나 영원한 느낌표로 살아있고 싶습니다.
산다는 것.
산다는 것은 서근희. 아침에 작은 햇살 일어서면 어제 품었던 소망을 위해 오늘은 무엇을 할까? 하루는 하루의 몫으로 매일 할 일이 있어 일의 리듬에 장단을 맞추며 기쁨을 느껴야지. 고요하고 잠잠히 생의 마지막 날이 오면 지금의 사소한 하루가 너무나도 소중하게 그리워질 것이다. 살아있음에 일할 수 있는 기쁨으로 행복을 느끼는 것, 인생의 전부 아니겠는가.
저희 윌더니스에서는 그 하이쿠 등단 과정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 wilderness란 뜻은 그 광야, 성경의 광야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거칠은 들판이죠. 그래서 거기에 새싹이 트고 희망과 구원에 있는 그런 꿈이 있는 그런 걸 상징하는 wilderness라는 제명으로 또 문학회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하이쿠가 일본의 단시면서 세계적으로 특히 그 영미 문화권의 단시로 아주 탄탄하게 자리를 잡았습니다. 그런데 세월이 가면서 그 77이 없어지고 575, 17자로 하고 있죠.
그 제목은 잔칫날. 오늘을 위해서 쓴 겁니다. 11월의 끝날, 찌푸린 하늘 비 내리네. 시인들이 벼르고 별로 벌린 잔칫날. 분주히 손님맞이 하려건만 신의 심사 뒤틀렸나? 연초부터 하는 일이 마음에 안 들었다거나 끝마무리는 잘 하라는 훈계라면 잔칫날 지금 오는 비도 얄밉지 않건만 신은 우리더러 얼마나 더 깨끗해지기를 원하는 걸까? 한 해 내내 괴질 바이러스로 못 벗긴 때 다 벗기시려거든 온종일 내려도 부족할 비. 이쯤 노여움 푸시고 오전에 다 쏟아내어 오후엔 햇볕나게 하소서. 못나게 잔치 좀 하게.